0.6749다. 자, 1번. 자, 두 가지로 해봅니다. 자, 로그 473은 자, 기본 성질을 이용할 거예요. 4.73에다가 그렇죠, 100을 곱하면 됩니다. 자, 이거는 그렇죠, 로그 4.73 더하기 로그 10의 제곱이다. 자, 10의 제곱은 2가 됩니다. 2. 그리고 로그 4.73은 0.6749. 문제가 처음에 알려준 거야. 자, 6749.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방법은 뭐가 있냐면, 자, 여기 있는 4라고 하는 숫자가, 그렇죠? 100의 자리야. 100의 자리, 요 2지, 2. 그래서 얘는 2.4 다음에 7, 7 다음에 3, 배열 순서가 똑같다. 그러면 가수도 똑같다 이거야. 이렇게. 그래서 2.6749. 이렇게 바로 구하는 방법. 자, 두 번째는, 자, 로그 x의 값이, 자, 마이너스 1이고요. 자, 마이너스 0.3251이다. 이 뜻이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 1을 더하고 2를 빼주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0.6749가 됩니다. 얘네들을 우리는 가수라고 부르고 얘네들은 그렇죠, 지표라고 부른다. 자, 가수라고 하는 것의 자, 성질이 뭐냐면은 숫자의 배열, 그렇죠, 배열 순서가 똑같다. 자, 0.6749가 나올 때 4, 7, 3 이 순서야. 근데 요 마이너스 2라고 하는 지표가 갖는 의미는 이 맨 앞에 숫자가 지금 4잖아요. 그죠? 이 4는 최고자 숫자의 4는 10의 마이너스 2제곱의 자리수입니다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따라서 x는 10의 마이너스 2제곱은 소수점 이하의 두 번째죠. 그러니까 0.0 이렇게 4. 배열 순서가 똑같아. 그 다음에 7, 3. x는 바로 얘다.